네, 생방송으로 제가 제시해드렸던 종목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유지가 되면서 목표가를 달성하고 추가적인 상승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좋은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은 목표가를 달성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닌 추가적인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누적되는 수익을 가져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 흐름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승이 끝나느냐? 저는 올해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증권사는 코스피 5,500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승세 속에서 추가적인 전략을 통해서 종목에 대한 수익을 누적해야 하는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누적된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제가 이렇게 제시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에 대한 추가적인 전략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관련되어 있는 리뷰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현대글로비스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10월 17일 생방송을 통해서 제가 매수 전략으로 좀 제시를 해드렸고 30% 넘는 상승 구간과 함께 목표가를 달성해서 수익을 확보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특히나 실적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조드렸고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관련된 지분에 대한 가치도 굉장히 강조드렸습니다. 로봇과 관련된 사업에 대한 성장성이 상당히 좋고 사실 기술력 자체만 봤을 때 글로벌 거의 탑이라고 보여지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대한 지분 가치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러한 부분이 주목을 받으면서 현대글로비스가 굉장히 강한 슈팅 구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시해드리고 나서 빠르게 상승 자리가 나오면서 사실 목표가를 달성을 했죠. 하지만 눌리는 구간이 나왔고 제 매수 시점을 통해서 최근에 단기 슈팅 구간과 함께 두 번의 수익이 좀 가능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지컬 AI 관련된 핵심은 자율주행과 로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봇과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관련해서 지분에 대한 가치 여전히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좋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수익을 확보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눌리는 구간 속에서 재매수 시점을 잡아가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 가격으로 지금 진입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최근에 기대가 받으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눌리는 구간 실시간으로 한번 잡아서 제가 재매수 시점을 보여드리겠다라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왔고요. 관련돼 있는 부분은 생방송을 통해서도 제시를 해드리겠지만 지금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입장해 주시면 관련돼 있는 부분 실시간으로 재매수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 한번 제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코리아FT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올해 자동차 산업 중에서 전기차와 관련된 모멘텀은 조금은 줄어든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관련해서 하이브리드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좋은 모멘텀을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리아FT 같은 경우에 하이브리드와 관련해서 상당히 좋은 기대감이 있는 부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월 29일 생방송을 통해서 제가 제시를 해드렸고 40%가 넘는 상승 구간을 보여줬기 때문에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자 기사를 한번 보시면 코리아FT 하이브리드 신차 효과가 본격화될 것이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실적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어제 구간 속에서 오픈 채팅방에서 코리아FT 더 봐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전고점 라인 충분히 돌파 가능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고가 라인을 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러한 실시간에 대한 전략까지 제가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코리아FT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되 눌리는 구간 속에서 재매수 시점 제가 한번 다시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분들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계시면 제가 이렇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되어 있는 도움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HK이노엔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바이오와 관련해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와 관련된 자금 분산 속에서 저는 바이오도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유동성 시장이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바이오, 특히나 실적을 동반하고 있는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HK이노엔은 실적을 동반하고 있는 바이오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월 10일 날 제가 생방송을 통해서 제시를 해드렸는데 강한 슈팅 구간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을 동반하고 있고 바이오주 치고도 상당히 저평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만큼 목표가를 달성을 했지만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가로도 저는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만큼 HK이노엔은 현재 가격으로도 재매수 시점 한번 잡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승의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선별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관련해서 추가적인 전략도 중요하죠. 제가 이러한 부분 실시간으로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계시면 해드리고 있는 만큼 좋은 종목에 대한 좋은 종목 그리고 관련돼서 추가적인 전략 저와 함께 받아보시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님께서 방송에서 공략을 해주시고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 현대글로비스, 코리아FT, 그리고 HK이노엔까지 살펴봤는데요. 오늘도 역시 하이라이트 종목 두 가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특별히 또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료집인데요. 이 그동안 전문가님께서 연구하신 이 핵심 노하우들이 쏙쏙 담겨 있는 자료집입니다. 하단 자막 참고하셔서 오늘 신청하시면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가 생방송 말고도 이 오픈 채팅방 통해서 함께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또 공략해드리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동안 전문가님께서 이 오픈 채팅방 통해서 공략해주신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이 오픈 채팅방 통해서 또 공략해주신 종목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네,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생방송으로 제시해드렸던 종목의 재매수 시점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만 제공을 해드리는 것이 아닌 신규 종목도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양 MC캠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상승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요. 최근에 유니트론텍도 제가 12월 4일날 제시해드리고 나서 굉장히 좋은 슈팅 구간이 단기간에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저가 라인에서 충분히 상승 자리가 나왔고 제가 신규 매수 자리 지금 다시 한번 진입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적으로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제시해드리고 있는 만큼 방송 종목에 대한 재매수 시점이라든지 추가적인 전략과 함께 신규 종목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제가 조건 검색기를 통해서 제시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조건 검색기는 몇 가지 보조 지표를 합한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에 대한 이슈를 정확하게 반영을 하지 못합니다. 오늘 옵션 만기라든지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과 관련해서 자금에 대한 이동이라든지 이러한 이슈를 보조 지표로는 정확하게 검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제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고 생방송을 통해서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리는 기법 자료는 그러한 종목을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관련해서 좋은 시장인 만큼 기법 자료와 함께 좋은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입장해 주시면 오늘 방송 종료 이후에 제가 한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좋은 시장 흐름 속에서 수익 만들지 못했다라는 분들 꼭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